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9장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9장 1절, 19장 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가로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쭉 가서 11절 12절 읽겠습니다. 또 내가 하늘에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머리에 많은 면류관이 있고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14절입니다. 하늘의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16절 그 옷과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아멘. 요한을 통해서 주신 계시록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의 가슴이 뜁니다. 어떻게 사람에게 이런 광경을 보여주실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사람이 어떻게 기록할 수가 있을까? 하늘 군대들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광경을 땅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묘사할 수가 있었을까? 밧모섬에 갇혀있는 사람이 어떻게 영광과 승리에 대하여서 쓸 수가 있었을까? 결코 쉽게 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에서 요한이 사용한 언어는 상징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겸손한 어린 양이 위험 가운데 다시 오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가 되셔서 자기 백성을 구하시고 땅을 파괴하는 자들을 멸하시기 위하여서 오실 것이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생 동안 요한에게는 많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가 처음에 예수님을 알게 된, 처음에 만난 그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고 군중을 먹이고 나설 줄 모르던 그런 겸손한 그런 남자였습니다. 그리고 순순하게 십자가로 걸어간 정말 연한 순과 같은 그런 남자였습니다. 그러나 60년이 지난 지금 요한은 그 겸손한 갈릴리 사람이 영광으로 가득한 모습을 그는 보고 있습니다. 요한과 베드로 그리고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초림 때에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을 여기서 요한은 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수차례 명상하면서 마음에 생각하였듯이 유대의 역사에도 정복자 다윗의 모습으로 자기의 백성을 구하러 강림하는 그런 그리스도에 대한 성경적인 신념이 배어있는 많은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백성을 압제와 속박에서 해방시킬 그런 전사의 모습을 그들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지상에 계시는 동안 제자들은 전적으로 예수님에 대하여서 그런 모습을 기대했습니다. 두 차례에 걸쳐서 강림하실 사건을 단 한 번의 강림으로 몰아서 생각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어린 양처럼 십자가에 끌려가는 것을 보고 그들은 대혼란에 빠진 것입니다. 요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복자로 나서실 그 예수님에게 형과 동생이 하나는 주님의 우편에 하나는 주님의 좌편에 앉기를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꿈을 가지고 있던 요한도 십자가라는 사건은 모든 희망이 물거품처럼 사라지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한은 그 모든 것들을 명백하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의와 정의와 사랑 안에서 만국의 통치자가 되기 전에 그리스도는 먼저 희생의 어린 양이 되어야 했던 것이라는 그런 진리를 요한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요한은 승리자로 백마를 타고 오시는 그런 어린 양을 보고 있습니다. 꿈에도 그리고 영광의 왕국이 마침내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요한은 보고 있습니다. 충신과 진실이라고 불리는 그분께서 지상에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려고 돌아오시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백마는 순결과 통치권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늘과 땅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은 찬양으로 온 우주에 가득합니다. 주님께서 마침내 죄를 끝내시기 위하여서 오십니다. 어떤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영원한 지옥을 우주 어딘가 두시고 죄인을 영원한 고통으로 빠뜨려 영원토록 고통 속에 둘 것이라는 그들의 기대와 달리 영광의 승리자는 온 우주 속에 죄에 대한 조그마한 흔적 하나라도 없이 하시기 위하여서 그렇게 주님께서 오십니다. 모든 근심, 고통, 질병, 그리고 눈물을 없이 하려 오신다는 그런 찬미가의 가사처럼 주님께서 그렇게 오십니다. 죄의 흔적은 우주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도록 하시기 위하여서 주님 오십니다. 주 예수 다시 오셔서 죄 없이 하기까지는 기쁨과 평화, 행복은 찾을 길 없다고 찬양했는데 이제 바로 그 주님께서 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본향으로 데려가시기 위하여서 주님이 강림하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의 눈으로 보게 될 때에 정말 우리의 눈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의 입에는 찬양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그날 우리의 주님을 만나기 위하여서 준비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그날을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 오시는 날 그 앞에서 기쁨과 감격으로 주님을 뵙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